밤이 깊어가는데도 눈꺼풀은 무겁지 않고 시계 바늘만 또각또각 소리를 냅니다. 잠시 눈을 감았다가도 갑자기 머리가 또렷해지고 심장은 쿵 하고 뛰지요. 내일 아침에 해야 할 일들이 머릿속을 행진하듯 지나가고 지난 일의 후회가 끈처럼 발목을 잡습니다. 혹시 어젯밤에도 불을 끈 뒤 한참을 뒤척였습니까? 68세 장모 어르신은 15년 동안 그랬습니다. 새벽 2시에 깨고 4시에 깨고 5시가 되면 결국 포기하고 일어나 아침을 맞았습니다. 그런데 단 10초 만에 뇌의 각성 스위치를 내려주는 작은 동작을 배우고 나서부터는 같은 사람이 맞나 싶을 만큼 달라졌습니다. 중간에 한 번도 깨지 않고 6시간, 길게는 7시간까지 이어 자는 날이 늘었습니다. 약을 줄였고 낮에는 머리가 맑아졌으며 표정이 환해졌습니다. 오늘 저는 그 동작을 포함해 누구나 집에서 바로 실천할 수 있는 방법을 차분히 알려드리겠습니다. 나이가 들면 잠이 줄어드는 것이 당연하다고들 말합니다. 절반만 맞습니다. 노화가 멜라토닌 분비를 떨어뜨리고 깊은 잠의 비율을 낮추는 것은 사실입니다. 그러나 그 사실이 곧 평생 불면의 숙명이라는 뜻은 아닙니다. 우리 몸에는 여전히 수면 스위치가 남아 있습니다. 낮에 적절한 빛과 움직임으로 스위치를 예열하고 저녁에 과한 각성 요인을 걷어내고 잠자리에 들기 직전 단 10초의 신호로 스위치를 내리면 충분히 달라집니다. 저는 외래에서 수없이 보았습니다. 생활을 한 가지씩만 바꿔도 잠은 놀랄 만큼 반응합니다. 먼저 낮의 설계입니다. 아침에 같은 시간에 일어나 몸을 바깥 공기에 내어놓는 것, 그 단순한 습관이 밤의 잠을 결정합니다. 햇빛을 스치듯 받는 것만으로도 뇌는 낮과 밤의 경계를 다시 배웁니다. 빛을 보며 천천히 걷습니다. 햇살이 부담스러우면 그늘길도 좋습니다. 여름 폭염이라면 실내 쇼핑몰을 천천히 한 바퀴, 병원 복도의 긴 구간을 왕복, 집안 베란다에서 화분을 살피며 앞으로 1000걸음. 방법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규칙이 중요합니다. 햇빛 대신 밝은 실내 등 아래에서라도 일정한 시간대에 몸을 세우면 생체 시계는 다시 돌아갑니다. 낮의 몸은 밤의 잠자리로 이어집니다. 의자에 앉았다 일어나기를 천천히 15번부터 시작해 보십시오. 까치발 들기를 15회, 종아리와 허벅지가 조용히 뜨거워질 만큼만 움직입니다. 처음에는 숨이 차고 무릎이 뻐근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사흘이 지나면 몸이 더 요구합니다. 일주일이 지나면 밤에 잠든 시간이 앞당겨집니다. 72세 서모 어르신은 이 간단한 두 가지를 꾸준히 하며 두 달 만에 자는 시간이 1시간 빨라졌고 깨어나는 횟수도 절반으로 줄었습니다. 이제 저녁의 설계입니다. 저녁은 가볍고 고요해야 합니다.
배가 든든하면 마음이 편할 것 같지만 밤의 위장은 낮처럼 움직이지 않습니다. 현미 반 공기 또는 부드러운 죽, 두부 한 접시, 데친 채소와 따뜻한 국은 건더기 위주로 짠 맛은 최대한 덜어냅니다. 상추와 오이, 브로콜리와 버섯은 몸을 차분하게 만들고 닭가슴살이나 흰살 생선은 과하지 않은 단백질로 포만감을 오래 지켜줍니다. 바나나 반 개나 따뜻한 꿀물 반 컵은 잠으로 건너가는 다리가 됩니다. 과식은 얕은 잠을 부르고 야식은 새벽 각성을 끌어옵니다. 술은 처음엔 졸음을 불러오지만 밤에 깊은 잠을 깨뜨리는 가장 확실한 방해자입니다. 잠자리를 위하여 마시는 한 잔은 다음 날의 피로와 교환되는 어리석은 약속이 됩니다. 카페인은 오후 초반에 멈추는 것을 권합니다. 커피 한 잔뿐 아니라 녹차와 홍차, 카카오도 모두 각성을 남겨둡니다. 한때는 저녁 커피 이후에도 곧잘 자던 분들일지라도 나이가 들면 분해 속도가 둔해집니다. 74세 김모 어르신은 나는 체질이라 괜찮다고 말하셨으나 오후 커피를 끊자 30년 만에 새벽 4시 이전에 한 번도 깨지 않는 밤을 선물 받았습니다. 잠들 준비는 침대에 눕기 전에 이미 시작되어야 합니다. 방 안의 불빛을 한 단계 낮추고 귀를 시끄럽게 하는 소리들을 들문 닫듯 조금씩 멀리합니다. 휴대폰은 2시간 전에 서랍 속으로 들어갑니다. 파란 빛은 뇌를 낮으로 속입니다. 잠시만 뉴스 한 꼭지만, 이 말은 15분의 각성으로 되돌아옵니다. 종이책을 꺼내 들고 페이지를 천천히 넘겨 보십시오. 역사책이나 여행수기는 눈을 무겁게 만들고 마음을 먼 곳으로 보냅니다. 침대 옆 탁자에는 따뜻한 물 한 잔과 얇은 노트를 놓아둡니다. 노트는 걱정을 내려놓는 작은 서랍입니다. 자기 전에 내일의 걱정 세 가지를 한 줄씩 적습니다. 전기요금, 병원 예약, 손자 생일 선물 적고 덮습니다. 해결책을 길게 쓰지 않아도 됩니다. 내일 전화하기, 은행 가기, 카드는 가볍게. 우리의 뇌는 미완의 일을 쥐고 놓지 못합니다. 종이에 내려놓는 순간 뇌는 일이 안전하게 보관되었다고 느끼고 긴장을 해제합니다. 이 습관 하나만으로도 잠들기까지의 시간이 짧아졌다는 말을 자주 듣습니다. 서랍 속에 소란을 넣어두고 등이 침대에 닿도록 두 손을 배 위에 올려둡니다. 향은 뇌의 문을 조용히 닫아줍니다. 라벤더 한 방울, 캐모마일 한 방울, 베개 모서리에 살짝 적십니다. 깊게 숨을 들이마시고 길게 내쉽니다. 서너 번만 반복해도 심장의 속도가 느려지고 어깨가 침대에 더 가까워집니다.
TV를 켜두어야만 잠들 수 있다고 믿던 분들도 향 앞에서는 어지간하면 리모컨을 내려놓습니다. 79세 이모 할머니는 라벤더 향만으로 평생 처음 TV 없는 밤을 보냈다며 다음 주에 오셔서는 웃으며 말했다가 의자에 앉아 잠시 조용히 울었습니다. 자신이 스스로 잠들 수 있다는 사실은 사람을 안심시키고 존엄을 돌려줍니다. 이제 약속드린 10초의 비법을 알려드립니다. 귀 뒤를 손가락으로 더듬어 보십시오. 목덜미 위쪽 머리뼈가 끝나며 도드라진 선 아래로 살짝 들어간 작은 골짜기가 있습니다. 거기가 오늘의 자리입니다. 오른손 엄지와 검지를 가볍게 세워 양쪽을 동시에 찾습니다. 숨을 들이마시며 손가락을 그 자리 위에 얹고 내쉬며 서서히 깊이를 더합니다. 하나에서 다섯까지 마음속으로 세며 압력을 유지합니다. 손끝이 따뜻해지고 머리 뒤쪽이 묵직하게 풀리면서 눈꺼풀이 자연스럽게 내려옵니다. 5에서 10까지는 압력을 조금씩 빼면서 숨을 길게, 더 길게 내쉽니다. 전체가 10초 남짓입니다. 이 동작은 어깨와 목의 미세한 긴장을 풀어주고 뇌의 각성 회로에 그만 쉬어도 좋다는 신호를 보냅니다. 손이 불편하다면 작은 고무공이나 수건을 단단히 말아 베개 위에 올리고 뒤통수와 귀 사이에 그 지점을 얹어 고요히 머리를 좌우로 아주 천천히 두 번만 굽힙니다. 무언가가 툭 하고 풀리는 느낌이 오면 그대로 멈춰 서너 번 호흡을 길게 이어갑니다. 과도한 힘은 필요 없습니다. 통증이 생기면 즉시 멈추고 압을 낮춥니다. 이 동작을 잠깐 배워간 82세 최영철 어르신은 첫날 5번의 호흡도 끝내기 전에 코를 골며 잠들었습니다. 아드님이 깨워도 잘 일어나지 않아 놀랐다고 했습니다. 물론 모든 밤이 마법처럼 바뀌지는 않습니다. 그렇지만 이 짧은 신호를 습관으로 만들면 잠들기까지의 시간을 조금씩 깎아내립니다. 깨어난 뒤 다시 잠들기에도 탁월합니다. 새벽 2시에 눈이 떠졌을 때 시계를 보지 않는 것도 중요합니다. 시간을 확인하는 순간 뇌는 계산을 시작합니다. 이제 3시간 남았구나, 내일 힘들겠다. 이 생각이 각성의 불씨가 됩니다. 대신 몸을 옆으로 돌리고 같은 지점을 다시 한번 호흡을 서너 번, 걱정이 떠오르면 방금 덮은 노트를 떠올리며 마음속으로 한 줄 적었다고 상상합니다. 잠자리는 온도와 빛의 영향을 민감하게 받습니다. 방은 약간 서늘하고 이불은 가볍되 따뜻하게, 창문 틈으로 새어드는 가로등 불빛은 암막 커튼으로 차단합니다. 소음이 거슬린다면 부엌 환풍기의 낮은 소리처럼 일정한 소리를 작은 볼륨으로 켭니다.
파도 소리나 빗소리는 뇌의 잠파도를 잠재우는 데 좋습니다. 베개는 목의 곡선을 지지할 만큼만 낮고 단단하게, 너무 높은 베개는 목을 긴장시키고 코골이를 악화시킵니다. 누울 때 턱을 살짝 당겨 목 뒤 공간을 길게 만들어주면 숨이 편해집니다. 체질의 차이도 고려합니다. 더위를 쉽게 타고 얼굴이 자주 붉어지는 분은 자기 전 미지근한 물에 발을 담그며 열을 살짝 내려줍니다. 반대로 손발이 늘 차갑고 여름에도 이불을 꼭 덮는 분은 따뜻한 족욕으로 말초 혈류를 깨웁니다. 뜨거움과 차가움이 아닌 편안함을 기준으로 삼으십시오. 족욕 뒤에는 발을 잘 말리고 양말을 신으면 체온이 안정됩니다. 낮잠은 짧고 일찍이면 도움이 됩니다. 점심 후 20분은 머리를 맑게 하고 밤잠에도 방해가 되지 않습니다. 다만 오후 3시를 넘기면 밤에 멜라토닌 신호와 충돌할 수 있습니다. 잠든 뒤 2시간 이내에 깨는 일이 잦고 큰 소리로 코를 곤다고 가족이 말하며 낮에도 늘 졸리다면 수면 무호흡을 의심해야 합니다. 전문 검사를 통해 호흡의 흐름을 확인하고 맞춤 치료를 받으면 인생이 바뀝니다. 진료실에서 그 환한 얼굴을 얼마나 많이 보았는지 모릅니다. 마지막으로 하루를 닫는 작은 의식을 권합니다. 침대 가장자리에서 등과 어깨를 조용히 펴고 오늘 잘한 일을 하나 떠올립니다. 작은 일이어도 좋습니다. 약을 거르지 않았다. 물을 충분히 마셨다. 손자에게 안부 전화를 했다. 딱 하나면 충분합니다. 자신을 다그치는 마음은 각성으로, 스스로를 다독이는 말은 이완으로 이어집니다. 그 다음 불을 끕니다. 숨을 들이마시되 배가 부풀도록, 내쉴 때는 배가 천천히 납작해지도록 길게 내쉬며 열을 셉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아까 배운 자리, 귀 뒤의 작은 골짜기를 떠올립니다. 손끝의 온기와 함께 머리 뒤가 느슨해지는 느낌에 가만히 머무릅니다. 이렇게 하루하루를 쌓으면 일주일 뒤에는 잠들기까지의 시간이 줄고, 보름 뒤에는 새벽에 깨는 횟수가 줄고, 한 달 뒤에는 낮의 피로가 눈에 띄게 가벼워집니다. 수면제는 때로 필요한 다리 역할을 하지만 몸이 스스로 잠들도록 길을 만들어주는 것이 오래가는 해법입니다. 당신의 뇌는 여전히 잠들 줄 압니다. 다만 그 길을 잊었을 뿐입니다. 빛으로 아침을 열고 움직임으로 낮을 채우고 소박한 저녁으로 몸을 가볍게 하고 향과 노트로 마음을 비우고 10초의 신호로 스위치를 내리면 길은 다시 연결됩니다. 오늘 밤부터 시작하십시오. 내일의 당신은 오늘의 당신에게 고맙다고 말할 것입니다. 오늘 알려드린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고요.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다음 영상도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혹시 오늘 이야기 중에 직접 실천해 보실 방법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른 분들께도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저는 앞으로도 여러분의 건강한 노후를 지켜드릴 작은 비밀들을 계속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밤은 꼭 편안한 숙면 하시길 바랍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